시우야, 할머니 가까이. 누가 시우 누가 우리 시우를 누가 우리 시우를 누가 응?
엄마 앉아. 엄마 앉아. 엄마 그냥 아예 바닥에 앉아. 시우야!
시우야, 할머니 가까이.
시우야! 시우야! 시우야!
여기 여기 여기.
시우야!
아구 예뻐요 우리 시우가. 우리 시우 너무 예뻐요. 잘했어요, 잘했어. 우리 시우 잘했어요. 시우야, 그래도 고개를 잘 가누고 있는데?
시우야! 어, 우와.
시우야, 할머니 여기.
시우야!
할머니 여기 있네.
까꾸!
까꾸.
시우야! 시우야!
여기 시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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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터질까 말까.
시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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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우야 여기 여기 있네. 됐어?
웃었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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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녕!
여기 여기.
시우야, 엄마!
아구 예쁘네.
엄마!
시우야. <laughs> 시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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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우야!
시우야 여기 있네.
이쁘나!
여기 여기 시우야 시우야 여기 여기 여기. 시우야 시우야 할머니 여기 있네.
시우야!
<laughs> 할머니 여기 있네.
안 되겠다.
할머니 여기 있네.
시우야, 잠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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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시우 됐다.
시우야!
됐어요 됐어요.
시우야!
여기 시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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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됐어, 이제 그만해.
예, 예.
자, 시우.
재롱잔치다, 재롱잔치.
야, 시우를 내가 이렇게 잡을 테니까.